이렇게. 차수를 알 것 같아. N제곱 빼기 2n이 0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n이 0이거나 2거나 이렇게 되는 거죠. 됐어요? n이 0이거나 2거나. N이 0이 되면은 상수함수가 될 거고 n이 2가 되면은 2차 함수가 될 거고 이런 거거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
적었어.
해봐. 해봐. 재민 화이팅. 2차일 때는 어떻게 하고 상수일 때는 어떻게 하고 아니면 둘 중에 하나 거르고 뭐 그래야죠. 한번 열심히 해봐야 삽질을 안 해. 자, 재민아, 느낌이 상수함수일 것 같아? 2차 함수일 것 같아? 어? 2차일까 상수함수일까?
상수.
상수 같아? 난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여기 봐봐. px 더하기 x가 같이 있잖아요. 너를 구름, 너도 구름, 너도 구름이라고 생각해봐. 이렇게.
네.
그러면 px 더하기 x를 뭐 large x 정도 생각을 해요. 이렇게.
치환.
그래요. 그럼 얘가 p에다가 large x라는 놈이 large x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1 이렇게 나온다고. 그 애초에 px가 뭐였다는 거야? 2차식이었다는 거야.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 대부분의 문제들은 이렇게 최고차수를 비교를 해서 몇 차인지 결정을 하고 문제를 풀기 시작하거든? 풀기 시작하는데 눈치 잘 봐야 돼. 같은 상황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이 문제는 좀 단순하게 해결이 되겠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할 수 있어요. 미분만 하면 되잖아. P'x를 계산하러 가.
그러니까 2x 빼기 1이 되는 거니까 x 대신 3을 넣었어요. 따라서 p prime 3이라는 것은 6 빼기 1이니까 5라고 계산하시면 돼요. 이렇게 된 거죠?
F
대부분의 문제들은 저렇게 차수를 결정을 하고 나서 풀기 시작하는데 이 문제의 경우 똑같은 게 나와 있다 보니까 해볼 만한 거야. 다시 10번 3차 함수래요. F0은 1이고 F1은 2고 1이고 F prime 0은 또 4고 F prime 1은 또 3이고 막 지랄 열광이네. F prime 2 값을 구하세요. 이제 그랬어요. 자, fx 3차 함수라고 했고 f0이 1이고 f prime 0이 4래. 우리 재민이 얼마나 잘 기억하나? 너는 무슨 소리야? F0이 1이면 무엇이 1이라는 소리야?
F prime 0도 아니.
F0이 1이면 상수항이 1이라는 얘기지. F0이 1. 아, 천천히. Fx가요. 이렇게 할게. Ax의 세제곱, bx의 제곱, cx 플러스 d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해봐요. 모든 다항함수, 모든 이제 함수에서 f0이라는 것은, 모든 다항함수에서 f0이라는 것은 상수항 얘기하고 있어요.
아,
0 집어넣으면 이제 b잖아. 그 다음에 또 f prime 0은 또 뭐냐? 그러면 이제 미분을 한번 해보자니. 미분을 해보면
C가
그렇지. 너 알고 있는 거야. 쫄지 마, 재민아. 왜 쫄아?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f prime 0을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1차 항의 이제 1차식의 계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제 구성을 할 때 f0은 1이고 f prime 0은 4니까 식을 이렇게 썼어야 돼. Fx를 이렇게 쓰면 돼요. Fx라는 놈은 x제곱의 계수는 모르고 ax 세제곱이 될 거고 bx 제곱이 될 거고 1차식의 계수가 뭐라고?
2 아, 저기요 4.
4라고. f prime 0이 1차식의 계수야.
네.
그래. F0은 이제 상수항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이제는 꼭 기억해야 돼.
네.
F0은 상수항이라는 거고 f prime 0은 1차식의 계수라는 거예요.
1차식이
F0은 상수, f prime 0은 1차식의 계수.
1차식.
잘했어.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A0, B를 구하기 위해서 조건이 두 개가 필요할 건데 여기에 지금 나와 있잖아.
됐죠? F1 구하러 가요. F1은 a 더하기 b 더하기 5가 될 텐데 F1이 1이래. 그래서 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4입니다. 이거 이제 하나 알았고, 그 다음에 f'1이니까 위에 식에다 계산을 하지 뭐. f'1이래.
4,
f'1은 c가 뭐였냐면 4였잖아요. 얘가 4고 얘가 1인 거니까.
3,
그쵸? f'1 합니다. 3a 더하기 2b 더하기 4가 있는데 걔가 이제 3이라는 거야. 된 거지?
네,
그래요. 그러니까 3a 더하기 2b 얘가 마이너스 1이래요. 1방식 풀면 되겠네요. 위식에다가 두 배를 하지. 2a, 2b 마이너스 8로 해놓고 두 배를 해서 뺍시다. 아래식에서 위식을 빼면 a가 7이 되는 건가요?
네,
a가 7이 되는 거죠? A가 7이 된대. 그럼 거기다 집어넣어요. 21 더하기 2b 걔가 마이너스 1이래요. 2b가 마이너스 22 되는 거니까 b 값은 마이너스 11 이렇게 하면 되겠네. b는 여기, a는 여기. 됐죠?
네,
그래요. 그러니까 따라서 f'x를 구할 수 있어. f'x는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 A가 7이니까 21 x의 제곱, b가 마이너스 11이니까 마이너스 22의 x 더하기 4가 될 거고, f'2 구하라 했으니까요. f'2 구하러 갑시다. 그러면 4니까 84 빼기 44 더하기 4가 되고, 40에서 4 더하는 거니까요. 44라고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됐죠? 그 다음에 답은 동그라미 3번이겠네. 그렇게 하시고 5-11번 fx가 x제곱 플러스 ax 더하기 3이다. 조심해라. 이것도 xf prime x 적분 하지 말고 그냥 할게. 2fx에 더하기 x제곱 더하기 3 이런 방정식이 있대요. 이거의 한 근이 마이너스 3이래. A랑 다른 근 구하래. 그럼 뭐 이렇게 해보죠. f'x를 구해야 되는 것 같으니까 f'x를 구해요. 구해보면 2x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한 근이 마이너스 3이래. 그러면 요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3이라는 얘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성립할 거 아니야. 그죠? 마이너스 3에다가 f prime 마이너스 3 빼기 2에다가 f의 마이너스 3 더하기 그 다음에 9 더하기 3이잖아요. 12인가요? 이렇게 되겠네요. 하나씩 구해봅시다. F 마이너스 3부터 구할게. F 마이너스 3 9 빼기 3a 더하기 3. 그러니까 12 빼기 3a 이렇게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f prime x니까요. f prime의 마이너스 3이잖아. 그것도 구해. F prime의 마이너스 3 이런 썩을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6 더하기 a가 된대요. 이렇게 해보자고. 그러면 집어넣읍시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곱해요. 여기다 마이너스 3을 곱하면 18, 그 다음에 빼기 3a, 그 다음에 f 마이너스 3이 얘잖아. 얘니까 거기다 마이너스 2를 곱해. 마이너스 24 더하기 6a, 아이 참 피곤하네. 플러스 12는 0. 이렇게 계산해보면 3a가 나오고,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12인데 계산하면 플러스 6이죠? 됐어요? 그래요. a는 마이너스 2예요. A가 마이너스 2일 때 다른 한 근을 구하래요. A가 마이너스 2니까
다른 학교, 또 다른 학교는 있어요?
그렇죠. 여기다 집어넣으면, 왜냐하면 fx는 2차식이고요. f'x는 1차식이잖아요. 어차피 2차 방정식일 거란 말이야.
네.
집어넣으면 뭐 되겠죠. 뭐 a가 마이너스 2니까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일 거고, f'x는 뭐 2x 마이너스 2일 거잖아요. 두 개를 이용해서 뭐 근하를 더 구하시면 되겠죠. 해볼게요. xf prime x니까 여기다 x를 곱했어. 2x제곱 빼기 2x. 여기다 이제 두 배를 해서 빼래요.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4x 빼기 6이 있고 플러스 x제곱 더하기 3. 이게 0이래. 두 근 합만 하면 되는 거잖아. 한 근이 마이너스 3이니까 다른 한 근 구하려면 두 근 합만 하면 되는 거라서 x제곱끼리 이제 보시자. 너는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x제곱 이제 됐고, 너랑 너랑 이제 가요. 그럼 플러스 2x잖아. 상관은 뭐 필요 없지 뭐. 계산을 해볼까? 잠깐만. 이게 마이너스 3이잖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두 근합이 마이너스 2잖아요. 저 두 근합이 마이너스 2니까.